김혜성 씨는 이제 제일 먼저 도망갔던, 이분 진짜 빨리 도망갔어. 십이월 달에. <laughs>
심 선생은 십일월에 도망갔습니까?
시월 달쯤에 갔.
드러나지 않은 저 건진만큼 파워가 있다는 모가지 뒷목 목
뒤에서 이렇게 목 잡고.
잡은 거, 네, 눌렀던 그 심 선생이 지금 어디 있다고?
잡아가지고 눌렀던 그 그 그 심선 유럽으로 갔답니다. 캐나다.
유럽으로 갔.
실제 알려지기는 건진의 제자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또 어, 심희리 씨죠.
무, 무, 무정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아들인지 양아들인지는 모르나 정말 가까운 사람이죠.
심무정 어, 스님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스님은 아닌 걸로 보는데. 예.
근데 이렇게 핵심 인사들은 작년 말에 이미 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비상계엄 하기 전이에요, 후예요?
전에 전.
그럼 전에 했다는 건 이미 비상계엄 할 걸 다 자기네끼리 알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랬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미리 자기네들은 다 돈 가지고 튀고 여기서 알아서 이제 회사 정리되면 다시 들어오든지 이런 식으로 계획이.
음. 그러니까 실패하면 나중에 들어온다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
그렇지. 네.
왜냐면 김충식 씨도 비상계엄과 관련된 메모가 있다잖아.
예.
네.
그렇죠.
김충식 씨는 최은순의 남자입니다.
남자친구.
<laughs> 남자친구인지 남자 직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남자예요.
아니 그런 비상계엄을 솔직히 윤석열이 계획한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계획했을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머리는 거기서부터 출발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나는 그랬을 것 같은데.
지금 그 김충식 씨의 그 뭐 다이어리인가 어디서 비상계엄과 관련된 얘기가 나왔다고 하니까.
예.
실제 노상원 씨 이제 노용래죠 원래 이름이 그 어, 뭐, 메모에 보면 노용래가 적혀 있죠. 거액의 헌금한 게 이제 저 돈을 스폰한 게 적혀 있죠.
네.
그러니까 김충식과 노, 노상원은 미리 인- 진작에 알았다. 뭐 얘기하고 계엄 관련 문건 얘기도 나오고.
네.
그럼 이들 머릿속에는 그런 게 있지 않았을까? 권력을 잡으면 계엄을 해야 돼. 네.
그치.
그리고 저 김건희를 보호해야 되는데 궁극적으로 결국 정권이 끝나면 어, 김건희는 뭐 포토라인에 서고 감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은 좀 있었을 것으로
잡히니까.
그러니까 이 계엄은 윤석열이 아니라 부인 쪽에서
보입니다.
김건, 김건희를 위한.
나온 게 아닐까?
그러니까.
출발 자체가.